영화 하나 그리고 둘 오늘 또 이렇게 상영과 GV에 특별히 또 한예리 배우님이 오늘 참석해 주셨습니다. 게스트로 박수 부탁드리고요. 네, 그리고 하나 그리고 둘의 제작자시죠. 카와이 신야 <laughs> 제작자님 모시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3시간을 보시고 또 1시간 GV를 굉장히 힘드실 것 같은데 제가 부담이 많이 되네요.
그러게요.
좀 서투르더라도 제가 전문 moderator나 평론가는 아니니까요. 많이 또 너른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일단 제작자님께 여쭐 텐데요. 이 영화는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벌써 세 번째 재개봉으로 알고 있거든요. 저도 2000년도에 칸느 국제영화제에 저희 명필름의 영화 정지우 감독의 해피엔드가 비평가 주간에 초대돼서 그때 칸에 갔었는데 그때 이 에드워드 양 감독님의 이 영화가 그해 같이 공개가 됐었죠. 그래서 그때 영어 자막에서 제대로 못 알아들었어요. 그 긴 러닝 타임 동안. 근데 그때 이제 감독님이 감독상 받는 것도 현장에서 봤던 그런 기억이 나고요. 또 두 번째 재개봉했을 때는 저희가 파주에 명필름 아트센터라는 영화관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그 영화관에서 다시 또 이 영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. 네. 일단 이 아시아 영화의 자부심이라 그래야 되나요? 어떻게 보면 현대 영화의 걸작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영화를 제작해 주셔서 또 제작자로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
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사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지난 1월 5일 안성기 배우님이 돌아가셨잖아요. 그리고 5일장을 치르고 오늘은 또 영결식이 있었습니다. 한예리 배우님하고 저 역시 그 명동 성당에 있는 영결식을 또 갔다 왔고, 또 한예리 배우님은 오늘 또 그 관련한 다큐멘터리 나레이션을 하고 오셨다고 해요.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좀 힘들고 벅찬 하루를 보냈는데 또 이 영화를 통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그나마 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.
이 영화 그 한예리 배우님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데요. 그거부터 이제 이야기를 시작을 하죠. 네.
네. 저도 이 영화를 처음 봤을 때가 20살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이 영화를 보고선 와, 무슨 이런 영화가 다 있지라는 생각을 했어요. 이렇게 긴데 지루하지도 않고 그랬다고 뭐가 큰일이 일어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마음이 울리지? 라는 생각을 그때는 좀 막연하게 했었던 것 같고요. 얼마 전에 다시 봤을 때 누군가의 일생을 이렇게 누군가의 또 죽음으로 아니면 탄생으로 이렇게 볼 수 있고, 그리고 많은 사람의 여러 가지 다양한 감정들, 삶에서 어떤 부분, 단면만 우리가 보고 있구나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했어요. 누군가의 드러낸 어떤 부분들, 그러니까 그 사람의 내밀한 그 마음까지는 알 수 없는 거죠. 근데 이 영화가 그런 어떤 부분들을 계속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더 따뜻하게 느껴졌고, 그리고 어떤 한편으로서는 아, 신념을 갖고 살아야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또 제가 가까이서 또 오늘 선배님의 죽음을 맞이하니까 또 그 죽음에 대한 어떤 생각들이 중첩적으로 이렇게 생기면서 이 영화로 오늘 하루를 마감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이건 작은 농담이지만 이렇게 치정이 많은 영화인 줄 몰랐습니다.
살인까지 일어나는.
네.
네.
<laughs> 그래서 오랜만에 정말 즐겁고 재밌게 본 영화입니다. 네.
네.